안녕나의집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 현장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일반 분양 42세대 중에 계약들을 정말 많이 하셨고 이제 잔여 세대 9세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인천 지역은 대출 규제에서 벗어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최대 70%까지 나오죠. 그래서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분들께서 계약들을 정말 많이 하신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위치는 인천 연수구 인천 1호선 동막역이라고 있습니다. 동막역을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자, 인천 1호선 같은 경우에는 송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동막역 거쳐서 문학경기장 지나서 부평 쪽으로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자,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정말 적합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 잘 되어 있고 1층에 조경시설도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천만 해도 신축 아파트가 5구 타입이 대부분 4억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오늘 현장은 최저가입니다. 여러분 3억 초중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물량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부 영상 보시고 상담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내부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자, 5구 타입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좌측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에 전실 거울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들어오면 자, 오늘은 포베이 구조라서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들어가야 되는 구조고요. 이렇게 방이 있고 여기도 방, 그 다음에 거실, 안쪽에 안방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포베이 구조의 59타입 25평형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자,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라서 더욱더 넓은 공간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파 자리도 4m, 창가 자리는 3.6m, 그 다음에 TV 자리 4m 나오는 대형 거실이고요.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4인에서 5인 소파가 다 배치가 가능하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해 주셨고 반대쪽 TV 자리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대리석으로 벽체 시공을 해주셨고요. 창문은 이중창의 통창입니다. 자, 현재 촬영하고 있는 세대는 6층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앞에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고, 이제 가을이라서 가로수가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근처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정말 가까워서요. 이렇게 학생들 하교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네요. 자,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식탁 자리는 여기가 되겠네요. 식탁 조명이 위에 설치되어 있고, 자, 4인 식탁 설치하셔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른쪽에는 냉장고 2대 자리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밑에 보시면 광파 오븐 레인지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 3구 가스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와, 주방 창문이 정말 크죠? 그래서 거실이랑 맞통풍 구조로 환기도 잘 시킬 수 있고요. 사각 싱크볼 옆으로는 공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가지 소형 가전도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아파트다 보니까 주방에 TV까지 달려 있네요. 자, 상부장, 하부장 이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 옆에 세탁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전기시설, 수도시설 다 되어 있고요. 세탁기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보일러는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 자, 이쪽 벽 사이즈가 3.8m, 창가 자리는 거의 4m 나오는 대형 안방이고요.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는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요. 남향 방향이다 보니까 천장에 빨래 건조대 하나 설치하셔서 이불 빨래 자연 건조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피 공간이라서 집안의 작은 짐들 보관하기 편리해 보이고요. 자, 안방에는 드레스룸 공간 플러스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한 계절 옷은 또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에 창문 시공되어 있으니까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부부 욕실 큼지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리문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건식, 습식 나눠서 이용이 가능하겠고, 일체형 시스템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요. 두 번째 방, 작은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 아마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 돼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환기창 커다랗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방과 거실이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옆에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고 남향 채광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다 설치되어 있고 아파트다 보니까 욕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신욕 하셔야 되는 분들 도움이 되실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인천 연수구의 역대급으로 저렴한 3룸 단지형 신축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여러분 인천은 아직 대출 규제 적용이 안 됐죠? 최대 한도 70%까지 나오니까 자, 신혼집을 알아보시는 세대 분들은 오늘 영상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반 분양 42세대 중에 이제 마지막 9세대 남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계약들 하셨기 때문에 인천의 3억대 3룸 단지 아파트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꼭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